혼인 서약서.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.
Can I call you Rose?
우리가 함께함을 언제나 감사하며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. 나의 신랑 이지원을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며 내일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.
Can I call you Rose?
서로 다른 장소에서 태어났지만
앞으로는 같은 장소에 있을 것이며
서로 다른 하늘을 보고 태어났지만
앞으로는 같은 하늘을 보게 될 것이며
서로 다른 부모를 섬겼지만
앞으로는 한 부모를 섬기게 될 것이며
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
앞으로는 두 발이 하나 되어 하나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.
So love can grow. Can I call you Rose? 'Cause your thorns won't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여러 하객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 2024년 7월 6일 신랑 이지원,
신부 이다은.
네, 두 사람에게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.
Power to consume me. I wanna plant you in my heart. Oh, so love can grow. I was meditating on love and you and roses, and the universe told me, put it in a love song. Oh, rose. Oh, rose. Won't you let me in your heart? Your heart. Oh, your heart.